솔직하게 뭐 텃세라고 할까?
아, 있지 있지.
근데 나는 사실 이 SNL 오디션 보고 들어왔거든.
오, 그랬어?
어, 남편이 오디션을 꼭 보라고 도전이라도 해보라고 해서 사실 아무도 모르는 상태에서 오디션을 보고 들어와서 좀 이 집단이 형성돼 있는 상태여서 텃세가 있을 수 있겠지라는
오.
저런, 저런.
생각을 했거든. 근데 첫 리딩 때 진짜 다 너무 천사고 와 진짜 마인드를 마인드가 너무 좋고 심지어 민교는 동엽 선배가 뭘 하면 지적을 하는 거야. 어, 이거 바꿔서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동엽 선배가 그걸 수용 아 그래? 하면서 그걸 바꿔서 하는 거야. 근데도 이게 너무 자연스러운 거야. 그래서 와 이게 딱 형성이 됐구나 했는데 아영이 기수가 딱 들어오고 나서 막내 애기들이 너무 잘하니까 상훈이가 앞에서 와 이번 후배들 너무 잘한다고.
송혜교 누나야?
아니 진짜 너무 잘한다고. 야 얘들 너무 잘한다 그랬더니 다 밥그릇 챙겨야 된다고. 우리 진짜 밥그릇 챙겨야 돼.
밥그릇 챙겨라.
어, 쟤네
야, 큰일 났다 우리.
진양, 진양철 회장님 아니에요?
쫓겨나게 생겼다.
뒤에 가서 그 얘기를 하더라고. 우리 열심히 해야 된다.
아니, 너무 잘하니까.
그러니까.
너무 잘하니까.
아니, 치고 올라오니까.
나한테 와가지고 쓱 어깨 동무하면서 야 드라마 빨리 잡아야 된다.
근데 앞에서는 어, 이렇게 다 높다.
현영이는 왜?
나도 어. 처음에 들어갔을 때 여기서 내 어떤 가치를 얼른 증명해야 된다라는 그 강박에 막 시달리고 있었단 음. 말이야. 근데 이제 내가 이제 주기자를 하게 됐을 때 처음으로 라이브 무대에 선 거야. 근데 음. 이제 그 리허설을 하고 나서 내가 이제 선배님들한테 조언을 너무 구하고 싶은 거야. 내 연기가 어땠는지, 고쳐야 될 건 없는지.
음. 아, 그러고 싶지.
그래서 혁수가 지나가길래 혁수한테 내가 아 선배님 혹시 저 혹시 리허설 보셨어요? 아 그러면 저 그 주기자 아까 했던 거 혹시 어떤 걸 좀 더 보완하면 될까요? 라고 물어봤는데 혁수가 음, 내 코가 석자라 하고
음.
야, 나빴다!
여친이다 이거는. 여친이다.
난 내 밥그릇 챙기기 바쁜 사람이야.
나는 너무 충격을 받아서 아, 아, 오히려 정신을 차리게 된 거지.
그건 아니지.
아 여기는 진짜 정글이구나. 내가 정말 정신 똑바로 차리고 내가 알아서 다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내가 했어.
와, 혁수 완전 꼰대네.
아니야.
너 일로 와, 뺨 한 대 맞자 오늘. 뺨 한 대 맞자.
아 예약 걸었어?
어, 예약
오케이 오케이.
야,
아 그게 아니라, 아 그게 아니라 만약에 못했으면 내가 이야기했을 텐데 잘하는데 나한테 물어보니까 음. 나한테 물어볼 필요 없다. 이 정도 그냥.
아, 그래도 살갑게 얘기해주지.
그래.
아니야 원래 살 아니 원래 살가운 스타일인데
너무 차가운 느낌이다.
너무 차갑다. 너무 냉정하다.
좀 그런 스타일인 거야.
왜, 왜, 왜?
어, 잠깐 둘이 맞아. 야, 둘이
우리한테 다 살가워.
아니 혁수 스타일이 모든 사람한테 좀 살가운 스타일인데.
살가워 살가워.
그럼 왜 유독 현영이한테만 그렇게 차갑게 하는 거야?
밀당하듯이 그렇게 하는
그래서 우리도 사실 정황을 지금 찾으려고 계속 증거를
뭐야, 뭐야, 뭐야. 현영이 왜?
야, 평상시에, 야, 평상시에 나도 혁수가 왜 현영이한테 차가운지 당장
현영이
나 안 따뜻해?
답해봐. 차가운지 당장
현영이
나 안 따뜻해?
답해봐.
나 안 따뜻해?
어, 진짜 따뜻하지.
어, 잠깐만. 야, 이거 이거는 잠깐만. 야, 이거 이거는 눈빛이. 야, 이건 눈빛이. 야, 너 거의
진짜 가족 되나요?
스치지 마라. 우리 따로 만난 적은 있어?
아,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어, 그게 아니고 얘기를 하자면 어, 우리가 커플 연기를 되게 많이 했어.
얼굴 빨개지는데?
오늘 좀 달라진 거 없죠?
뭐가 달라졌을까?
한번 맞죠, 오빠?
눈썹, 눈썹 달라졌나?
눈 떠본 그대로잖아. 다른 거 맞춰봐. 예쁘지?
음, 맞아,
그러니까 SNL 안에서 약간 소문이 난 거야. 둘이 뭐가 있다. 피디님도 나한테 오셔서 어, 현영아 진짜 혹시 둘이 혹시 뭐 있어?
있냐 이렇게. 뭐 있냐?
솔직하게 나한테.
어? 나도 그런 적 있는데?
어, 그렇게 물어보시는 거야. 그래서 그냥 우리는 이 상황이 너무 재밌는 거야.
뭐.
아, 그래서 이참에 그냥 만나보자 그냥.
아니, 아니 그게 아니고 어, 너무 아니 그게 아니고 어, 너무 그 상황이 너무 재밌어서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
타임 타임 미안해. 목 형이 왜 안 돼?
안 된다고.
주현이 형 형도 SNL 오디션 봐.
지금-
형, 왜, 형, 형 주현이 형 팬이야?
완전 팬이지.
안 된대.
안 돼. 그냥 안 돼. 아 그냥 너무 재밌어. 그 둘 사이에서 그걸 벗어나면 안 돼.
맞아.
재미로 가야 돼.
아유 사귈 수도 있죠. 얼마나 좋아.
맞아. 젊은 청춘 남녀인데.
아, 난 사실 둘이 사귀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계속 지켜봤거든.
맞아, 맞아, 맞아.
계속 얘기해 상훈이가.
옆에서.
저 몇 살 차이?
아니 근데 다른 거보다 상훈아 그거 도움 안 되니까 가만히 좀 있어.
열 살.
너만 가만히 있으면 돼.
아, 네가 조금 더 좋아하는 것 같아.
아, 잠깐 이렇게 보면은 아까 그 얘기 듣고 보면 여 둘만 그림체가 달라 보여.
아 그러니까.
그리고 왜 둘이 이렇게 앉혀놨어?
그러니까.
그런 게 아니 뭐 나쁜 거 아니잖아 이랑아 그지? 이랑이랑 민교가 만나는 게 이상한 거지. 이랑이랑 민교가 만나는 게 이상한 거지.
갑자기 왜 우리가 걸고 넘어져?
그럼 큰일 나지.
큰일 나지.
민교 형은 현영이한테 또 잘해줬었어?
어, 맞아.
이거 뭐야?
왜냐면 내가 처음 들어갔을 때 좀 나는 좀 겁먹었었거든. 어,
일단 눈 자체가 무서운 눈이긴 해. 민교.
부담스럽지. 인상이 강렬하잖아. 그래서 좀 겁을 먹었는데 나랑 연기 첫 파트너를 했었단 말이야. 나한테 이 정말 짧은 순간에 어떻게 하면 내 존재감을 각인을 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연기를 딱 코치를 딱 해줬었어.
어, 찐이네 진짜로.
응.
민교 그거 알수 없는 눈빛 한번 보여주면 안 돼. 어디를 보여주면 안 돼. 어디를.
난 사실 저기 뭐야 십일 년 넘게 했으니까 이제 우리 피디 대장님이 후배들 들어오면 민규가 좀 잘 가르치고 좀 도닥여주고 막 좀 해줘 막 이런 지침을 받을 때도 있거든. 그래서 어, 나 딴에는 이제 어, 갑자기 현영이가 너무 잘하고 이렇게 붐이 싹 현영이 쪽으로 가는 느낌이 있으니까 걱정하는 마음에 고민해야 될 그 시기에 좀 해주고 싶은 이야기들 있잖아. 막 흔들리고 막 그러면 안 된다. 뭐 이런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서 일부러 아, 조금 돌아가지만 가자. 일산이면은 뭐 가는 길이네 해가지고.
일산이면 가는 길이네.
나는 너무 곤지암 살거든.
집이 곤지암인데 무슨 가는 길이야. 완전히 반대인데.
일산이 근데 그날따라 핸드폰이 고, 고장이
곤지암이고.
맞아, 내비게이션 고장 났었어.
나가지고 내비가 안 되는 거야. 어, 그래서 이게 놓고 가는데 얘가 뒤로 가세요, 옆으로 가세요, 막 바다로 들어가라고 막 그러는 거야. 그래서 아, 야 집은 알지 막 그러니까 안 돼. 어 그럼 그럼, 그럼 네가 부르는 대로 갈게.
네네네네. 어, 어.
그래서 막 가면서 그래서 아 진짜 이럴 때 제일 흔들리기가 쉽고 근데 좌회전이요 막 이러는 거야.
네네네. 앞으로 가시고. 응.
진지한 얘기하는데, 진지한 얘기하는데.
아 진짜로. 어, 그 진짜 지금 잘 잡고 계속 평생 갈 식구로 평생 갈 배우로 남아야 돼.
우회전입니다.
어, 우회전이지. 그래서 이제 와가지고 딱 내려줬어. 나는 또 좋은 이야기들을 해준 것 같아가지고 딱 했는데 내비가 안 고쳐지는데 나 세 시간
야, 근데 내비게이션 안 될 때 일산에서 곤장 무지하게 오래 될 걸릴 텐데.
나 길을 못 찾아가지고 세 시간 정도 걸렸어.
집 찾아가는 게 어렵지 일산까지 가는 건.
그러니까.